네, 뭐 홈에서 정말 조금 아쉽게 패했는데 선수들은 뭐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. 다 했고 경기력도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충분히 양팀 다 어, 좋은 음, 플레이로 팬들께 어, 즐거움을 드렸다고 생각하는데 뭐 어쨌든 홈에서 저희들이 삼 연승에 도전했지만 성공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팬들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뭐 끝난 건 끝난 거고 또 다음 경기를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전반전뿐만 아니가 아니로 아니라 어쨌든 후반전에도 뭐 완벽한 찬스가 두 서너 차례 났지만 어 뭐 그걸 득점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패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, 우리가 달아날 수 있을 때 좀 더 달아났으면 또 좋은 결과까지 있어 가져갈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. 뭐, 뭐 반반인 것 같아요. 어, 기량적인 것도 있고 체력적인 것도 있고 어, 브루노 실바나 이런 마무리 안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체력적인 요인이 조금 있는 것 같고 반반인 것 같습니다. 음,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열두 경기를 했나요? 열두 경기. 예. 일 라운드를 돌이켜보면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충분히 우리가 어, 일 라운드 돌면서 상대 팀들을 뭐 어느 정도는 이제 파악이 됐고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. 이 라운드 들어가면은 좀 더 우리가 어, 상대를 조금 더 우리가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, 전체적으로 경기력 또한 좀 올라오고 있고 득점력만 좀 마무리만 음, 이전 경기들 같이 잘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뭐 더 발전할 수 있는 음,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